여기는 세이브코리아입니다. 내일 오후 1시 3.1절 집회가 여의도에서 열립니다. 이번 3.1절은 1919년 3.1절보다도 더 의미 있고 더 놀랍고 또 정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것인가 지키지 못할 것인가 하는 어마어마한 사건 앞에서 전 국민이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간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국힘 의원 40여 명과 모든 또 우리 여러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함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해서 힘쓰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응답해 주실 것입니다. 또 그리고 우리는 이 모든 행사를 마치고 난 다음에 여의도 국회의사당을 행진을 할 것입니다. 우리 방금 서울행정법원에서 우리나라가 생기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국회를 행진하는 이 행정소송에서 우리가 승소를 해서 국회를 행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1만 2천여 명의 사람들이 국회를 에워싸고 함께 행진하고 또 함께 기도함으로 이 국회가 바로 돼야 되겠고 바른 법치국가를 세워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은 그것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내일 만약에 비가 오면은 미리 준비해 주셔서 따뜻하게 감기 들리지 않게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즐거움과 기쁨으로 나라를 구하는 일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선조들은 저 만주 벌판에서, 상해에서, 미국에서, 하와이에서, 연해주에서 독립운동도 했습니다. 독립운동도 했는데 잠깐 나와 사는 건 어려움이 아닙니다. 여러분, 3.1절 여의도에 다 나와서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같이 해서 이 나라를 바로 세워 나가야 되겠습니다. 세이브코리아 화이팅! 자유대한민국 화이팅!